네, 안녕하세요. SD입니다. 자, 오늘은 부티크 그 첫 번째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카카오맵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티크가 뭐냐고요? 아시죠 여러분? 부동산, IT, 테크 줄임말 부티크. 물론 제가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당당하게 부티크 소개하면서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카카오맵을 다뤄보려고 해요. 여러분, 정보의 홍수 속에서 홍수. 정보가 넘쳐나고 있죠? 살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 정보를 충분히 활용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젊은 친구들은, 어린 친구들은 컴퓨터랑 친숙하고 핸드폰이랑 너무 친숙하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들을 접하는데 낯설지가 않아요. 그런데 제 방송을 구독해 주시는 조금은 제보다 연배가 계신 분들은 부동산에 대한 정보를 찾기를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렇지만 여러분, 저를 따라오시면 아주 쉽고 편하게, 그리고 집에서 큰 비용 들이지 않고 정보를 찾을 수가 있어요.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카카오맵을 알아보려고 하는 거고요. 카카오맵에는 어마무시무시무시한 부동산 정보들이 가득하답니다. 여러분, 그 지도 프로그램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지도 프로그램이 있겠죠. 네이버 맵도 있고요. 이런 카카오맵도 있고요. 그 외의 맵들도 많이 있고, 요즘에는 또 구글 맵 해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에서는 구글 맵을 많이 쓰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카카오맵 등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나라의 정보를 잘 반영하고 있기 때문이죠. 제가 부티크 첫 번째 시간으로 지도 프로그램을 다루는 거고요. 이와 관련해서 다양한 그 사이트들과 그리고 핸드폰 앱 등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이것만 있으면 웬만한 정보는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힘들게 구걸하지 않으셔도 돼요. 첫 번째 시간이니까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여러분들과 시작할게요. 자, 이제 제 얼굴을 이렇게 줄여 놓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작아집니다. 점점 점점 작아졌죠? 작아졌죠? 자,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시작합니다. 자, 크롬을 많이 써요. 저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보다 크롬을 많이 씁니다. 크롬이 왜 좋냐면 다음 지도에서 엄청 빨라요. 그래서 카카오맵에서 엄청 빠릅니다. 제가 다음 지도 카카오맵을 혼용할 수 있는데요. 기존에 다음 지도라는 이름으로 쓰였고요. 지금은 카카오맵이라는 이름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자, 크롬을 띄워서 네이버 창에 들어오셔서 보세요. 어느 한 회사를 편중하는 건 아니에요. 네이버도 쓰고 카카오도 쓰고. 여기서 여러분 입력을 하세요. 카카오맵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카카오맵을 입력하시고 여기 나오죠? 여기 카카오맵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카카오 기본 화면이 보일 겁니다. 우리 집 근처인데 라는 생각이 들죠? 자, 각자의 집 근처에 지도가 이렇게 띄어질 거예요. 이렇게 광고는 살짝 눌러서 없애주시고요. 보시면 전체적으로 기능을 몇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카카오맵은 뭐 이러이러이런 거 잘 안 써요. 잘 안 쓰고, 일단 크게 이 버튼 있죠. 이 버튼을 눌러놓고 하면 이 화면 내에서 보이는 정보를 찾을 수 있는 곳이고, 이거를 끄면 이제 뭐 지역이 벗어나겠죠. 여기서 검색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스타벅스가 가고 싶다. 스타벅스 이런 식으로 치면 스타벅스가 나오죠. 그러면 지도를 옮기면 여기 스타벅스뿐만 아니라 곳곳에 스타벅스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조그맣게 표시가 되고 있죠. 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고, 만약 이걸 누르시고 하면 딱 지도 내에서만 표시가 돼요. 아까 여기서 처음에서 하면 다시 뭐 여기서 맥도날드 쳐볼게요. 맥도날드 치면 딱 이 화면에 있는 맥도날드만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이거는 껐다 켰다 하면서 내가 어디까지 볼 것인지에 따라 기능을 활용하는 것이고요. 자, 검색은 보통 이렇게 하는 거고, 여기서 주소를 검색을 해도 돼요. 여기서 주소를 검색을 해볼게요. 뭐 주소 아는 주소가 있으면 해운대구 중동 뭐 이렇게 중동 이런 식으로 하면 위치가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 정보 찾을 때 위치가 궁금하다. 그럼 어떻게? 여기다가 주소를 입력을 하세요. 뭐 또 아니면 명칭 어디 근처에 있다더라. 그럼 여기는 명칭을 입력을 하는 거예요. 해운대 고등학교 근처에 있대 부동산이. 그럼 해운대 고등학교 이렇게 검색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해운대 고등학교가 보이죠? 해운대 고등학교랑 관련된 정보들인데 일단 해운대 고등학교는 여기에요. 그러면 딱 A를 누르시면 여기 오죠? 그럼 여기에 마우스를 갖다 대고 확대를 해보세요. 이렇게. 해운대 고등학교 여기 있구나. 여기 해운대 고등학교. 기본적으로 이런 정보들을 여기서 뭐 상세 보기 하면 해운대 고등학교에 대한 정보도 볼 수 있고, 등등 이렇게 활용하시는 거예요. 지도랑 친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많이들 갖고 노세요. 별의별 걸 다 찾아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보세요. 이렇게 검색을 하는 기능이고, 자, 여기서 여러분 여기 크게 지도랑 sky view랑 보이죠? 자, 지도는 말 그대로 우리가 보기 쉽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은 게 지도예요. 이렇게 아까 해운대 고등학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우리는 sky view도 다 활용할 줄 알아야 돼요. 대충 보면 여기 나무들이 많구나, 여기 산이 있구나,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저는 늘 이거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보고 있습니다. 보세요. 지도, sky view. 자, sky view도 보세요. 여기서 최근 사진이라고 보통 기본 디폴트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럼 최근 사진은 가장 최근의 인공위성 사진이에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과거 사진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해운대 LCT를 놓고 볼게요. 이거 가장 최신 업데이트가 아직도 아니에요. 지금 공사하는 모습이 보이죠? 이거 2018년에는 안 찍었어요. 그러니까 2018년 사진도 아닌 거죠. 2017년도 공사 현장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가장 업데이트가 되어 있지는 않아요. 최신판은 아니라는 느낌이죠. 2016년 없어요. 2015년, 14년. 14년도 <gasps> 보이시죠? 여기 딱 이때 터파기 할 때, 이때 터파기 할 때, 토목공사 한참 할 때예요. 14년. 근데 13년, 12년. <gasps> 보세요. 원래 이런 모습이었어요. 공사가 한참 진행되지 않고 펜스만 쳐져 있을 때. 12년, 11년, 10년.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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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다르죠, 지금이랑? 심지어 여기, 이때 여기에 호텔 이름을 까먹었어요. 만토바였나? 하여튼 나이트클럽 이름만 생각이 나는데 9년, 8년. 보세요. 2008년도 모습도 나와요. 2008년도에 이런 건물들은 다 있었네요. 보이죠? 이거 활용하면 좋겠죠? 그러면 과거에 이 동네가 어떤 모습이었는지 여러분 알 수가 있어요. 그쵸? 보세요. 2008년도에 여기 고가도로가 있었거든요. 보이시죠? 여기 고가도로. 해운대 앞에 과선교라고 해서 철도를 넘어가는 고가도로가 있었어요. 근데 여기 철길도 보이죠, 지금? 옛날에 해운대 기차역, 원래 기차역이 여기 있었어요. 여기 실제로 기차 보이죠, 기차? 우와, 2008년도에는 기차가 여기 있었어요. 그쵸? 여기 새마을호, 제 생각엔 100% 이거 새마을호입니다. 새마을호. 서울을 가는 새마을호가 여기 있었어요. 그런데 아무튼 2008년도에 있던 과선교는 2009년도에도 있었고요. 보이죠? 선명하게. 2010년, 11년, 12년, 13년 다 보여요. 그러다가 14년까지 보이고 16년, 17년 보이고 18년 보이고 다 보이네?
그래요. 이 다리가 뜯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여러분. 뜯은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건데, 아무튼 최근 사진으로 보시면 되고, 과거를 설정하면 뭐가 좋다? 과거를 눌러보면 이 동네에 바뀐 변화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도 sky view는 이런 기능을 하고 있고요. 어마어마합니다. 여기에 엄청난 게 담겨 있어요. 사실 이거를 무료로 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행운인 거예요. 여러분 로드뷰 기능 한번 볼게요. 로드뷰. 자, 부동산을 가기 전에 여러분 현장을 실제로 볼 수가 있어요. 로드뷰를 딱 눌렀죠. 누르면 파란 선이 이렇게 보입니다. 파란 선은 이 로드뷰 자동차가 들어가서 찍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 딱 눌러볼게요. 여기 말고 여기 눌러볼게요. <clears throat> 팔레드 시즈 뒤편입니다. 팔레드 시즈 뒤편에 보세요. LCT 다 지었죠? 여기 A동, B동, C동 해서 여기가 100층이 넘어요. 여기가 아마 80 몇 층 이렇게 되는 A동, B동, 아파트, 아파트, 랜드마크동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여러분 겁내지 말고 해보세요. 컴퓨터 절대 고장 안 나요. 이거 가지고. 자, 해보시고 보세요. 운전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직접 가상주행 이렇게 누르시면 어때요? 앞으로 가죠? 우와, 운전해서 가는 것처럼 가고, 키보드에 화살표 방향 있죠? 위아래 화살표 방향으로도 해도 전진 후진 이렇게 해요. 전진 후진하고, 여러분 오른쪽 보고 싶어. 그럼 마우스를 잡고 마우스를 왼쪽으로 당겨보세요. 당겨주지 화면이. 대단하죠, 여러분. 이런 기능들이 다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걸 쓰고 있는데 아직까지 안 쓰고 있으면 뒤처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쓰세요, 쓰세요. 자, 다시 운전해서 가보면 갈 수 있고, 키보드에 또 화살표 방향으로 계속 조정이 가능해요. 자, 돌리고 싶으면 이렇게 마우스 잡고 돌리고, 위에 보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자꾸 이렇게 내려. 반대로 움직여요. 내가 마우스 잡고 내리면 하늘이 보이고, 마우스 잡고 올리면 이렇게 땅이 보이고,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대단합니다. 대단해. 진짜. 상 줘야 돼요. 근데 여기 더 엄청난 기능이 있는 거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2019년 10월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거 보이세요? 왼쪽 상단에 보이죠? 여기가 지금 해운대구 중동이고 2019년 10월이다. 근데 보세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설정을 이렇게 연도 바뀌는 거 보이죠? 이러면 과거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2019년 18년도 전에 로드뷰가 찍었을 때 18년도였나 봐요. 보세요. 이렇게 2012년 정도를 해볼까요? 너무 작은데 화면이? 그럼 어떻게 한다? 여기서 이걸 눌러. 과거 사진 비교. 이걸 누르시면 깜짝 놀랄? 보세요. 이렇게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모습 보이죠? 건물 새로 짓고 있죠? 현재 2019년 10월에 짓고 있어요.
2012년 9월에 이 건물이었어요. 이 건물 똑같은 건물이 아니라 여기 다 헐었어요. 다 헐고 나서 지었어요. 나 과거가 좀 더 보이고 싶어. 과거가 좀 더 크게 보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마우스를 잡고 오른쪽으로. 현재가 더 크게 보고 싶고 이렇게 되고, 이건 겹침 화면이잖아요. 지금 보시면 분할로 하면 완전 따로, 똑같은 곳인데 따로따로 이런 것도 돼요. 와, 대단하죠 진짜. 보세요. 다른 건물이에요. 그렇죠? 지금 호텔 영무 파라드 호텔이 올라가고 있고, 여기는 해운대 암소갈비. 해운대에 암소갈비가 좀 여러 군데 있어요. 한 두세 군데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암소갈비 건물이에요. 이렇게 과거를 비교할 수 있는데 더 옛날로 가고 싶다. 2018년도 모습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크게 변화가 없어요. 크게 변화가 없는데 이거 보세요. 호텔 이름이 여기 뭐였냐? B&B 호텔? B&B 호텔인데 지금 어때요? 도요교인으로 바뀌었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멀리 여기 보이죠? 아파트 짓는 거 보이죠? 여기 경동 리인뷰 1차, 여기 다른 건물 보이죠? 이렇게 변화 등을 볼 수 있고, 와, 예전에는 안 됐는데 과거 사진에서 지금 로드뷰도 지원되는 모습도 볼 수 있어요. 좀 가볼게요. 이 구체적으로 보여드리는 거는 이렇게 변화가 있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기존에 여기 상권의 변화도 좀 알아볼 수 있는 거죠. 여기 기존에 패션 옷들이 있었어요. 그쵸? 옷 파는 곳이었는데 지금은 뭐로 바뀌었다? 보시면 마우스 휠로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확대가 되고 축소가 돼요. 버거인 뉴욕이라고 좀 유명한 햄버거집이 여기 들어와 있어요. 지금 편의점도 기존의 바이더웨이에서 GS25로 바뀌고, 여기 또 스시집이 생겼죠? 카스텔 바작이라는 골프웨어에서 스시집 생기고, 이러한 변화들을 볼 수 있는 거 엄청난 기능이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도랑 편해질 필요가 있고, 지도랑 친해질 필요가 있고, 지도를 가지고 놀 필요가 있는 겁니다. 당장 작년만 해도 이제 작년이니까 이제 큰 변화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건물 외벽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지금 색깔이 이렇게 바뀌죠. 바이브레이트라는 회사가 있는데 새로 들어왔나 봐요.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들어왔어요. 재밌죠? 보세요. 여기 노보텔, 부산에 유명한 호텔 체인들이 있습니다. 옛날에 하얏트였어요. 그러다가 노보텔로 바뀌었고 지금은 신라호텔 체인이죠. 여기서 아마 아무튼 신라호텔이 들어올 거, 신라였나? 아무튼 호텔을 리모델링 하고 있어요. 보세요. 노보텔 건물 더 옛날 게 있으면 더 보여드릴 수 있는데, 여기 노보텔 건물이 있다가 장사를 하다가 이렇게 바뀌는 모습 볼 수 있죠, 여러분. 2018년 1월인데 LCT 건물은 2008년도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2014년 정도 되니까 여전히 없어요. <laughs> 여전히 없고 2017년 되니까 이제 올라가고 있네요. 그쵸? 2016년에는 안 올라갔죠. 지금 타워 크레인만 갖다 놓고 2018년도 이렇게 여러분 구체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와, 대단하죠? 그렇게 해서 완공된 모습까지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로드뷰 여러분 마음껏 활용하시고 방향이 헷갈려 동서남북 이런 것도 다 지정할 수 있는데 이런 것까지 잘 안 누르실 거예요, 제 생각에. 여기서도 화면 캡처도 되고요. 전체 화면 이런 것도 다 돼요. 대단하죠? 화면 캡처하면 여러분 과거 사진과 비교해서 캡처한 모습도 이렇게 담아둘 수 있습니다. 정말 이 사람들은 밥 먹고 이것만 하기 때문에 엄청난 기능들을 싣고 있어요. 또 놀라운 기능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왔다 갔다 하면서 보시되 여기 로드뷰 받고 이거 레이어라고 보이죠? 레이어. 이 레이어에 또 엄청난 게 숨어져 있습니다. 자, 레이어를 누르시면 교통정보 누르시면 어때요? 차가 막히는지 안 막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대단하죠? 초록색 원활, 빨간색 정체, 이 회색으로 나오는 거는 정보가 없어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는 건데, 저는 출퇴근을 할 때 그리고 어딜 갈 때 이거를 먼저 켜보고 가요. 진짜 실제로 거짓말 아니고 실제로 사무실에서 한번 켜보고 가요. 그리고 막히는 길을 미리 피해서 갑니다. 이렇게. 대단해요. 지금 교통 나오죠? 자전거 그 길에 관한 정보도 나오고요. 날씨도 나와요. 심지어 날씨, 여러분 날씨 정보도 나옵니다. 날씨도 나오고 교통을 일단 보세요. 다시 교통정보에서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아무튼 보시면 일단 가장 많이 쓰는 게 자동 교통정보 쓰시고요. 또 보시면 교통정보 꺼볼게요. 많이 하면 헷갈려요. 여러분, 약간 비밀일 수도 있지만 비밀은 없어요. 세상 CCTV 있죠. 여러분 정말 이게 대박 기술 아닙니까? 지금 실시간으로 여기 상황을 볼 수 있어요. 여기 보이죠? 해운대 이벤트 광장이라고 해서 최근에 영화 촬영 좀 많이 했었거든요. 궁금하죠? 그랬을 때 어떻게 내가 집에서 이걸 눌러보는 거죠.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이거 내가 막 돌릴 수는 없는데 라이브예요. 라이브. 지금 현재 교통 상황이라고요. 경찰청에서 제공한다니까 큰 문제는 없겠죠. 내가 잘못한 거 아니죠, 지금.
나 지금 부산에 있어요. 근데 서울 여의도 한번 볼까요? 여의도 광장, 이거 보세요. 현 지도 내 검색이니까 안 찾아지는 거죠. 이거 딱 없애세요. 그리고 이렇게. 그러면 서울 여의도 보이죠? 여기에 지금 카메라 제가 심어놨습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LG 트윈타워 옛날에 제가 면접 보러 갔던 곳, LG 상사 면접 보러 갔던 곳, 떨어졌어요. 보세요. 아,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 엄청난 시대에 여러분 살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날도 그렇고 제주도 안 가본 지 오래됐죠? 제주도 한번 갈게요. 제주도 가면 제주도 이렇게 크게 나오죠. 제주도에 뭐가 궁금해요, 여러분? 여기 한번, 여기 우리 공항에서 나오면 맞죠? 여기 제주국제공항이거든요. 공항에서 나와서 이렇게 보통 렌트카를 빌려서 이렇게 나가죠. 이렇게 쫙 가다 보면 여기 차 막히나? 점검 중이래요. 이런 상황도 있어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런 상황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성산 일출봉 맞나요, 여기? 맞아요. 성산 일출봉 인근의 교통 상황 한번 볼게요. 보세요, 보세요. 지금 제주도 날씨, 괜찮아요. 그쵸? 날씨 좋아요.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는 게 뭐다? CCTV. 자, 사고 공사 이런 구간도 알려줘요. 대단하죠, 여러분. 사고 공사 눌러놓으면 지금 어디에 사고가 났고 어디에 공사 중인, 보세요. 전라남도 여수 여기 지금 공사 중이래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 집안에 앉아서 우리나라를 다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엄청나죠? 여기 공사하고 있대. 이런 식으로 공사 정보도 알 수 있고, 자전거길, 자전거길. 여러분 자전거 많이 타잖아요. 자전거길 미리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형도는 보면 사실 좀 헷갈리긴 하지만 지형도를 대략 보면 그래도 우리 옛날에 이거 지리 시간에 봤던 그런 책에서 나왔던 느낌 비슷하죠? 지형들 보세요. 부산은 이렇게 산이 많아요. 이렇게 다 산이야, 산. 여기도 산, 여기도 산, 여기도 산, 산, 산. 이 산 밑에 평지가 이렇게 다 어떻게 보면 조성이 되어 있는 거죠. 해운대도 보면 634m, 해발 634m 장산 밑에 이렇게 신도시가 조성되어 있고, 해운대 해수욕장이 있고, 이렇게 지형도 볼 수 있고. 자, 공항이 있을 김해공항의 근처는 다 평지겠죠? 뭐 이런 느낌. 우리나라는 전체적으로 보시면 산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다 산이에요, 다 산. 이렇게 지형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부동산에 대해서 거기가 산지인지 아닌지, 뭐 평지인지 이런 느낌도 가져볼 수 있어요.
핵심 기능, 지적 편집도 나옵니다. 자, 지적 편집도부터는 다음 시간에 또 끊어서 이야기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 카카오맵으로 여러분들과 이야기하자면 한 3시간 정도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진짜 3시간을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래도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똑같이 제 유튜브 방송을 켜놓으시고요. 똑같이 카카오맵을 켜셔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고 이것만 잘 다뤄도 여러분 막 겁나 있어 보이는 거죠. 여기서 보세요. 막 이러고 막 부동산 전문 방송 하시는 분들 막 딱 찍죠. 막 이런 거 여러분 다 할 수 있어요. 그쵸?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다음 시간에 어떤 걸로 레이어의 지적도 가지고 한번 볼게요. 지적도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우와! 보세요. 빨간색 보이죠? 빨간색. 여기 좋다는 거예요. 주식에 빨간색 들어오면 좋다는 거죠? 빨간색 좋아. 비싼 땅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더 빨개요. 더 비싼 땅이에요. 이런 식으로. 여기 보세요. 길가로 쫙 빨간색이죠? 지하철 노변 중심으로 해서 전부 다 빨간색이죠. 좋은 땅이에요. 자, 초록색 약간 푸르다. 어떤 느낌? 보존해줘야겠다. 이런 느낌. 노란색 살만하다. 뭐 사람들 살만하다. 이런 느낌 가지시고 보고 보세요. 공업지역 색깔 보이죠? 공업지역은 이렇게 약간 보라색 비슷하게 해서 공업지역 표시해주고, 공업지역 중간에도 상업지역이 이렇게 있고, 빨간색 여기는 좀 비싸겠구나 이런 느낌을 갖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자세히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 오세요.